우리의 결혼 생활은 끝이 없는 여행과 같을 것입니다. 그 여행에서 나는 언제나 당신을 떠나지 않겠습니다. 당신과 함께하는 인생이 나에게 주어진 가장 큰 선물이며 이 선물을 평생 소중히 지킬 것을 약속합니다. 2024년 12월 15일 신랑 조형근. 언제나 안길 수 있는 안식처가 되어 당신 곁에서 있겠습니다. 오늘 이 순간부터 변하지 않는 사랑으로 당신의 곁에서 평생 함께 할 것을 약속합니다. 2024년 12월 15일 신부 김예나 아내와 남편 그리고 엄마 아빠가 되어서 행복한 가정을 만들어갈게 진심으로 바랄게. 앞으로도 너희 두 사람이 어떠한 힘든 일이 있더라도 엄마 아빠가 항상 곁에서 힘이 되어줄 거야. 걱정하지 마고 잘 살아. 알았지? 네. 감사합니다. 우리 앞으로 잘 살아보고 물어보러 자라나는 가정이 되도록 노력하자. 사랑해! <laughs>